잊힌 영혼이요? 물결이 많지 않을까? 왜냐면 군세는 중간중간에 몹을 잡아도 중간중간에 재료를 주지 않잖아. 상자를 깠을 때 잊힌 영혼이 얼마나 나온지 한번 볼게요. 잊힌 영혼 지금 이백육십사 개, 이백육십육 개, 두 개 나오나 본데? 짜다! 아까 이백육십육 개였잖아. 이백육십팔 개. 아, 맞네 맞네. 지옥물결 돌면 상자 까면 두 개씩 주네요. 열심히 까야 되겠다. 다시 한번 확인하면 지금 상자 까기 전에 이백칠십팔 개입니다. 이백칠십팔 개. Good job! 음, 여기서도 나오는 건가? 아, 이백칠십팔 개인데 그 보스 잡고 나온 개수 먼저 확인해 볼게요. 이백팔십 뭐? 실화야? 두 개 나왔는데? 그리고 장비 까고, 자, 여기서 나왔는지 볼게요. 아, 여기서 네 개. 음, 아까 이백팔십사 개였는데 여기서 네 개. 장비 상자에서 네 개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재료를 까볼게요. 이백팔십사 개니까. 재료 상자에서는 안 나왔지. 아, 이게 보스에서 나오고 상급 장비 상자에서 나왔는데 보스 잡을 때 두 개, 상급 장비 상자 네 개, 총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. 같이 하신 말리부 형님은 하나도 안 나왔대요. 이것도 랜덤인가 보네. 지옥물결이 상자 하나당 두 개이기 때문에 무조건 지옥물결을 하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 보입니다. 잡았어요. 과연 보상을 몇 개나 줄 것인가? 아까 이백팔십사 개였거든? 자, 상자 하나. 이게 올라가면 상자가 더 많이 나와. 아이템 일도 없죠? 룬만 네 개 줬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일도 안 줬죠? <laughs> 자, 결론! 잊힌 영혼 구할 거면 지옥물결 돌아라. 오케이. 그래서 지옥물결 돌아서 잊힌 영혼 얻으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 같습니다. 굉장히 짜게 주는데 좀만 올려주는 hotfix 해주면 좋겠네요.